다 먹어야 돼요?
야, 위가 작아야 돼, 이게.
무시하시는 게 아니라.
신용하고 있어 지금.
어우, 배부르다.
뭔 소리지?
소화기가 약해가 약할
손해배상
나도.
나이라.
청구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는데 면 많이 드시면 안 되기 때문에
다음 케이님과 빵은?
아니 뭐 얼마나 편찮으신 거야?
4분 전까지 드시면.
안녕, 유튜브 구독해.
아니 제가 오늘 케이님 진짜 팬이고 영광적인 순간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아, 아이고.
그래가지고 제가 밥을 차려드리려고.
네. 아, 좋네요.
굴떡국 좋아하시는데.
아니요, 편의점에서 사왔어요.
아니, 싫어, 싫어.
어?
편의점에서 밥을 사왔어? 그 밥을 해주는 거야?
아버님 대접 제대로 해주기로 우리 얘기가 된 게 아니었어?
케이님은 코코요 저의 말이 맞다면 눈추.
아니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편의점에서 사는 게 대접일 것 같아서.
아니, 대접.
평소에 케이님 뭐 좋아하세요? 마라탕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뽀구미님 위에 사진은 뭐예요?
마라탕 아니요? 개 싫어하는데? 극혐하는데요?
케이님 싫어하는 걸로 다 갖다 놔버릴걸.
마라탕이랑 민트초코 탕후루만 시키면 돼.
탕후루도 싫어하세요?
그건 맞긴 해.
그 너무 달아가지고.
당 스파이크 드셔. <laughs> 갑자기 혈당치 높아지니까.
케이님 모시고 암살식당이라니.
제가 너무 영광이어서 밥을 좀 대접해드리고 싶어서 좀 사왔습니다.
케이님 안 계시고 항상 크다고 져요.
이야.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거 많이 아세요?
요즘 애들 뭐 저기 쓰레기 같은 음식 많이 좋아하잖아요. 응? 이게 아직 그 몰라서 그래. 몸이 고장 나 봐야 아 내가 개쓰레기 같은 음식들을 어렸을 때 좋아했구나 이러지.
오늘 꼭 다시 보기 해주세요.
아 근데 또 집구석에서 공상맞게 비빔밥이나 비벼 먹을 것 같으셔가지고 우리 또 애들이 좋아하는 거 해야 트렌디하게 또 방송하시잖아요.
응. 오.
방송 키셔가지고 나 요즘 애들이 먹는 세숫대야 물냉면 먹어봤다? 너넨 못 먹어봤지? 이렇게 한번 할 수 있잖아요.
아니 세숫대야 냉면은 인천의 화평동 냉면 유명해가지고 많이 먹었어요. 좋아해요.
그래요?
네, 인천 화평동 할머니 냉면 얼마나 맛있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죄송해요.
<laughs> 네.
제가 어떻게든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저희 애가 세상 물정을 잘 몰라가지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대접 받는 거 맞죠?
예, 맞아요.
요리 방법 써져 있어. 끓는 물 3리터에 면을 풀어서 건조 야채와 함께 넣어줍니다.
저희 집 앞 동네 맨날 먹는데 안 질려요.
이걸 끓여야 되는 거야?
당연하지.
보면 속 터져 본인이 하실 수 있어요.
넣고 물도 가져와야 되거든? 5리터 정도 부어서 이거 한번 씻고 1.5리터 부어서 가지고 오면 돼.
이거 따로 물 따로?
응.
MT 가면 신입생 중에 딱 구미처럼 부려먹기 좋은 애들 있음.
<laughs>
저런 애들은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시키면 좋아해.
아 맞아. 칭찬을 많이 해줘야 돼.
응.
잘.
캠 오른쪽에 자벌레 같은 거 뭐예요?
자볼래?
아, 저기 있다.
살색이 너무 많아요.
여기
어, 시끄러. 지금 어머.
여기 집에 악기가 많아가지고 악기 쫓으려고.
저거. 어씨.
물 끓으면 이거랑 이거 넣고 끓이면 돼.
케인
그냥 넣어놓으면 끓잖아.
아니, 끓으면 넣고 딱 3분 있다 빼야 돼.
와이프 두 명이면 왕구미.
왜냐면 이런 거는 찬물에 이렇게 한번 해야 돼. 응.
좀 어렵네?
근데 대접하는데 뭐 이거 그냥 조리하면 되는데 너무 또 투덜대긴 하네. 근데 아니 근데 애가 그래도 또 시키는 거 다 잘해요.
<laughs>
그건 맞아. 그래도 말은 잘 들어.
아.
근데 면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메주 같은데 이거?
<laughs> 야, 이거
눈탱이면.
물이 쏟아지겠는데?
아니 그렇게 넣지 말고 눕혀야지.
아니, 아니.
근데 조금 튀더라도 이렇게 해야 돼.
오.
눈탱이 일부러 트롤하네.
아니 트롤이 아니라 채워서 하면은 한쪽만 익고 한쪽이 안 익어요.
근데 재밌긴 했겠다.
밑에 꽤 많이 익어서 가지고 이렇게 돌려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원래 물에 들어가면 다 이게 물 온도가 똑같아서
뭐가 하고 싶으신 거예요? 크크크크 계속 손이 올라와.
뒤집으라고!
많아.
늘러붙는다고 임마.
아니라고!
팔힘 어디다 쓰는 거야?
아니 이거
섞어. 그렇게 맞아. 더 격하게 빚어.
격하게 하면 이거 넘치서. <laughs>
아니 늘러붙는다니까?
한 번만 제가 잠깐 해봐야 돼요.
이거.
그렇게 해야 돼.
밑에가 너무 밑에 이미 눌러붙었어.
이게 그니까요. 그죠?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아 근데 역시 팔힘이 좋으시네요.
아, 이건 파림하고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됐다, 됐다, 됐어. 이거 가서 찬물로 네가 하고 오면 돼.
아따, 양 어마어마하네.
이제 좀 만들어 볼까요? 찬물에 헹구고 물 다 뺐고 용기에 담았고 그냥 다 때려 부으면 되는 것 같은데? 뭐 얼음은 녹는 거니까.
아.
아, 왜 이렇게 난리들이야?
네가 대접한다며!
왜 이렇게 난리들이야? 뭐 이렇게 밥 차려주고 있는데 앞에서 그냥 먹으면 돼.
아, 깜짝이야.
아니 그거 먼저 말고 이거부터 해.
다 내가 할 거야.
그리고 물 넣고 같이 섞고. 결국엔 내가 지금
아니야, 좀 가만히 기다려봐. 하여간에 그냥 맨날 말대꾸라고 앉아있어.
아프하시기 전 심장마비로 쓰러지시겠어요.
네가 똑바로 하면 내가 말대꾸를 안 하지.
아니,
어른한테 말대꾸가 맞아?
하고 있는데 쓸데없는 걸로 그냥.
쓸데없는 게 아니라 모두가 불편해하고 있어.
아, 이거 뭐 얼음 좀
물 넣어!
맛있게 먹는 척도 안 될 것 같은데 크크.
에이, 뭔 소리예요. 맛있어 보이는데 지금 냉면이 비주얼이.
뭔 소리야. 맛있어, 너무 맛있어 보여.
왜 이렇게 화를 냈어, 언니? 그냥
아니 사람들이 이게 맛있게 구미가 만들었는데 막 음스 같다 그러고 막 맛없어 보인다 맛있게 먹는 척한다 막 이런 소리 하니까 나 속상해서 그래 진짜로.
고생해서 만들었는데. 응?
그니까 프라이팬 데려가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니까 지금 몇 번씩 하면서 구미가 얼마나 부지런히 만든 건데 여러분들 그래요.
왔다 갔다 지금 몇 번을 했는데 지금. 응? 여러분 너무 짓궂죠?
그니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자, 세숫대야 물냉면 기분 좋게 먹어봐요.
아니 면을 왜
와, 비주얼 봐봐.
비주얼이 진짜 미쳤는데요?
나뭇가지 쓰기 하십니까?
여기 봐봐.
다 먹어야 돼요.
응?
응?
야, 위가 작아야 돼.
어? 면 끊으면 가만 안 둬요 케이님.
응? 할아버지 꼭꼭 씹어드세요.
왜 근데 떡 식감이 나지?
쫀득쫀득하다 그만큼.
음식이 탄력이 있다. 언니도 먹어야지.
먹고 있어 지금 계속. 나 채팅에 소통하고 있잖아. 방송 중인데 사람들이랑 소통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내가 차려줬는데 그래도 먹는 신용은 해야지.
우리 케이님님이 선 무시하시는 게 아니라.
신용하고 있어 지금.
어우, 배부르다.
뭔 소리지?
배가 쓱 차져. 면이 불어가지고.
에?
면이 이게 되게 든든하네.
아까 든든한 거 좋아하신다고.
물 먹는 거냐고
든든해.
든든해서 좋아요, 너무.
혹시 못
아니, 지금 뭐 제사 지내요?
화장실에서 조리한 듯
응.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해달랄 예정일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방송
아니 꼭꼭 씹어 먹어야지.
소화기가 약할
손해배상
나도.
나이라.
청구하겠습니다.
삼겹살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어.
듯한 탱글탱글한 면 좀 봐.
선생님 조금만 더 열심히 얘기해주세요.
아, 조금.
살짝 억텐을 제도 느낀 것 같거든요.
아,
그러니까 에.
난다.
사실 되게 먹을만해.
가까
팍팍 먹어봐? 먹을 수 있어.
팍팍 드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야, 봐봐, 봐봐, 먹어? 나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요.
네.
응? 응?
오, 야!
응?
와!
응?
야!
응?
와! 오! 와! 한 줄씩 들어가,
케인님
음!
뭐야?
표정이 너무 안 보여요.
와, 너무 맛있어.
크크크.
와! 아니 근데 이게 가스라이팅이야. 나는 항상 맛있게 만들거든요? 근데 내가 만들면은 표정 풀어주세요, 두 분 다.
듣고 있는 거야, 경청 중.
음식을 뭐든 잘 만들든 못 만들든 일단 맛없다고 봐. 이거 굉장히 억울해요. 되게 맛있거든요?
응, 맞지?
먹어도
맛있죠?
어우, 너무 맛있어요.
아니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는데 면 많이 드시면 안 되기 때문에 남은 것까지 드시면
아니 뭐 얼마나 편찮으신 거야!
<laughs>
케인님 표정 봄 진우가 씻고 다시 찬두부 먹고 싶어하는 것
저는 이렇게 또 어르신한테 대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난 거에 되게 영광스럽고요. 다음에도 제가 음식 대접을 조만간 또 하는 일이 생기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왜 그렇게까지 고생하실 필요 없어요.
아니,
맞아. 또 아니,
아유.
아니에요.
먹으면서 오디오 채우기가 좀 힘들잖아.
아,
근데 보호사님은 좀 안 드세요?
아니, 제가 위경련이 한번 왔었어가지고 밀가루를 조금 조금씩 먹어줘야 돼요.
아, 진짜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역류성 식도염이 왔었어가지고.
왜 자꾸 시계를 보고 핸드폰을 보고
아니 시계 보는 게 아니고 일 그것 때문에 확인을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뭐 확인하는데?
개인적인 그
궁금하다. 아, 그러니까 집안에서 보고
자연스럽게
전화 줘.
정말 중요한 일인가 보네.
너무 중요한 일이어가지고.
Later.
아닌가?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대답을 해야 되나?
막 약간 아니 혼잣말로 그렇게 아,
안 먹었는데.
오늘 메인 콘텐츠 BBQ 황금 올리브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이게 뭡니까 이게.
이거 아유 또 아니
아이고
왜?
내가 준비한 콘텐츠야. 그냥 먹으면 돼 이제. 맛있게 먹자.
이거는 뭐 딱히 컨텐츠가 아니라 그냥 먹는 거 아니야?
응.
여기 뭐 약 탔어? 왜 컨텐츠지 이게?
배고파서 시켰어.
배가 고프면은 처먹었어야지 내가 해준 걸.
탄수화물 먹었으니까 영양소, 단백질, 운동하는 사람이 단백질을 섭취해야 돼.
맞아. 이제 또 단백질 채워줘야 돼. 그럼.
아니 둘이 짰어요?
네. 아니 아니
에이.
근데 왜 언니 편 들어요? 먹는 이유가 뭔데 이거? 그냥 제가 먹고 싶어서요?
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응. 이제 고기가 먹고 싶으니까.
야, 너무하잖아! 제가 맛있는 거 다 해드렸는데.
너무 맛있어.
맛있었는데 한 가지 음식 우리가 오래 못 먹어, 소식자들은.
아니 안 먹었잖아 아예. 오래 못 먹는
먹었어.
아니 그 트레이너님이 식단 검사한다고
그 치킨을 그래요 트레이너가.
단백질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비비큐 이거 되게 맛있네.
여기가 다리로 딱 변경해서 먹으면 먹기도 편해.
아니 아까 칭찬 안 하더니만.